자, 오늘 본문은 시편 구십사 편입니다. 그런데 성경 육십육 권 중에서 육십오 권은 모두 몇 장 몇 절이라고 하지요? 창세기 일 장 일 절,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로마서 십이 장 일 절 이런 식인데, 오늘 본문인 시편만은 몇 장이라고 하지 않고 몇 편이라고 합니다. 오늘 본문인 시편 구십사 편 일 절부터 사 절이지요. 왜 그런가? 일 편부터 백오십 편까지 단편 시들의 모음이다 라는 것이에요. 제가 처음 신학을 공부했던 구십 년대만 하더라도 일 편부터 백오십 편까지의 시편이 각각이 제각각이다 라고 생각했습니다. 각각의 단편이지 이것을 한 권으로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이 구십 년대부터 시편을 하나의 통일된 주제를 가지고 있는 한 권으로 읽어야 된다 라고 주장하기 시작하였어요. 신학은 점점 발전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워낙 크신 분인데 나처럼 작은 인간이 하나님에 대해서 백만 분의 일도 다 알지 못하잖아요. 그래서 뭐 고고학의 발견이라든지 신학이 발전하면서 하나님에 대해서 또 성경에 대해서 조금씩 조금씩 깊어지는 것이지요. 우리가 성경 통독을 하고 있는데 성경 일독을 한다고 해서 우리 하나님에 대해서 다 알 수 있는 것이 아니잖아요. 성경을 백독한다고 해서 주님의 내 작은 머리 안에 다 생각할 수 없는 것이지요. 다만 그 크신 주님이 이 작은 내 안에 계시는구나, 그것을 깨닫는 것이지요. 그러므로 나와 항상 함께 하시는 주님과 날마다 동행하며 살아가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자, 시편 일 편부터 백오십 편까지 제각각의 낱권이 아니고 단편 시들을 그냥 모아둔 것이 아니고 하나의 통일성 있는 주제로 보아야 된다. 다음 주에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하겠지만 통일된 시편이다. 그래서 일 편 뒤에 이 편이 나오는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시편 이십삼 편이 이십이 편과 이십사 편 사이에 있는 이유가 있어요. 그 이유를 보면서 성경을 읽어야지 제대로 해석할 수 있는 것이지요. 자, 시편이 모세의 시부터 바벨론 포로로 갔을 때에 기록된 시까지 약 천년에 걸쳐서 수많은 사람, 믿음의 사람이 기록한 시를 모아둔 것인데, 하나하나가 같은 주제를 가지고 있다. 네, 시편의 최종 편집자인 누군가가 아마도 학자 에스라라고 추정하는데, 그가 어떤 시는 시편 일 편에 넣고 어떤 시는 이 편에 넣고 어떤 시는 사십이 편, 어떤 시는 구십사 편에 이렇게 배치하고 배열하는 과정 가운데도 성령의 영감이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것이 오늘날의 구약 신학계에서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좀 어려운 이야기하는 것 같은데, 그런 의미에서 일 편부터 백오십 편까지의 시는 특정한 주제와 목적이 있다. 다음 주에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하겠지만요. 자, 시편이 다섯 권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일 권은 일 편부터 사십일 편, 이 권은 사십이 편부터 칠십이 편, 삼 권은 칠십삼 편부터 팔십구 편, 사 권은 구십 편부터, 구십 편부터 백육 편, 오 권은 백칠 편부터 백오십 편. 이런 거 모르셔도 천국 가는데 지장 없습니다. 제가 뭐 쪽지 시험 볼 것도 아니고 모르셔도 돼요. 그냥 성경 보시면 다 나와 있습니다. 일 편 위에 제일 권이라고 써 있고 구십 편 위에 제삼 권이라고 모든 성경에 다 써 있습니다. 이 다섯 권으로 나누는 것도 특별한 주제에 따른 흐름이 있다라는 것이지요. 어떤 신학자는 모세 오경에 따라서 시편의 제일 권은 창세기적인 시, 제이 권은 출애굽기적인 시, 삼 권은 레위기, 사 권은 민수기, 오 권은 신명기적인 시이다. 그렇게 볼 만한 충분한 근거가 있어요. 하지만 저는 그것도 괜찮지만 소설의 플롯, 소설의 진행 단계에 따라 시편을 보면 재미있구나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자, 소설의 구성 단계가 있습니다. 발단, 전개, 위기, 절정, 결말. 학창 시절 때 국어, 국어 시간 때 다 배우신 거니까는 아시지요? 아시는 분이 있어서 감사하고, 제가 얼마 전에 저희 막내딸 중학교 수학 문제집을 봤는데 하나도 모르겠어요. 삼십 년 전에 봤던 거라서 삼십 년 전에 제가 분명히 풀었을 텐데 처음 보는 것 같아요. 방금 읽은 우리 소설의 다섯 단계도 생전 처음 보신 것처럼 보여도 괜찮습니다. 자, 우리가 우리 성도님들 좋아하는 티비나 드라마를 봐도 다 이런 패턴이 있습니다. 첫 번째, 발단입니다. 인물과 배경에 대해서 소개해 주는 것이에요. 어느 여자 주인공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남자도 있고 가족과 행복하게 살고 있어요. 그런데 갑자기 갈등의 씨앗이 심겨지는 것이지요.
두 번째, 전개. 본격적인 사건과 갈등이 시작됩니다. 주인공에게 몰랐던 과거의 비밀이 드러, 드러나는 거예요. 아니면 남자친구가 무엇인가 숨기고 있는 겁니다. 하나하나 복선이 생기며 사건이 급물살을 타게 되는 것이지요. 등장인물 간의 갈등이 깊어지는데 갑자기 다음 이 시간에 그러고 끝나면 무언가 아쉽잖아요. 세 번째, 위기. 긴장감이 점점 깊어지는 것입니다. 믿었던 친구가 배반한 거예요. 어떤 드라마 보면은 나의 절친이 내 남자친구와 바람을 폈던 것이지요. 네 번째, 절정. 갈등이 폭발하고 이야기가 전환점이 됩니다. 주인공이 모든 것을 잃어버리게 된 위기였는데 결정적인 선택을 하게 되지요. 아니면 진범이 밝혀진다든지 뭐 이별과 죽음과 새로운 만남, 새로운 남자친구가 생길 수도 있는 겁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결말, 갈등이 해결되고 이야기가 마무리됩니다. 주인공의 상처를 이겨내고 새로운 삶이 시작되는 것이지요. 가족이 다시 화합하거나 새로운 사랑이 싹트게 됩니다. 이전보다 더 좋았구나 깨닫게 되는 것이지요. 대부분의 가족 드라마는 이런 해피엔딩으로 끝나게 됩니다. 왕자님과 공주님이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았더래요. 이렇게 끝나는 거예요. 어떤 드라마든지 패턴은 똑같습니다. 그게 그거 같은데, 이 드라마가 저 드라마 같은데 그래도 재미는 있지요? 그래도 보시잖아요. 재밌어서. 성경은 읽고 티비 보셔야 됩니다. 네, 보셔야 돼요. 티비 봐도 괜찮아요. 그것을 통해서 또 깨닫는 것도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런데 시편의 다섯 권을 이런 흐름으로 보면은 참 재미있다. 제가 유학 시절 학위 논문 중에 하나가 시편 연구, 또 하나의 학위는 이제 선교 역사인데, 언젠가 기회가 되면 소설의 플롯으로 보는 시편에 대해서 책 한번 써야 되나 생각하고 있어요. 자, 오늘 본문 시편 구십사 편은 시편의 사 권에 속합니다. 소설의 구성 단계로 따지면 위기에서 절정으로 치솟고 있는 때예요. 그런데 시편에는 장르가 있습니다. 장르가 있어요. 찬양시가 있고 감사시, 뭐 탄식시, 저주시, 또 신뢰시, 메시아시 등등이 있습니다. 찬양시는 어떤 내용입니까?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감사시는 이런 이런 이유, 이유 때문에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것이 감사시입니다. 저주시, 하나님 나를 힘들게 하는 저 인간을 좀 죽여주세요 라는 내용이 있어요.
탄식시. 주님 너무 하시는 거 아닙니까? 도대체 나한테 왜 이러시는 겁니까? 이런 탄식시입니다. 자, 그런데 백오십 개의 시 중에서 가장 많은 장르가 어떤 것일까요? 가장 많은 장르. 많은 분이 찬양시라고 생각하지만 찬양시는 마지막 오 권에만 거의 나옵니다. 가장 많은 장르는 탄식시입니다. 백오십 편 중에 한 칠십삼 편, 칠십오 편, 칠십오 개가 다 탄식시입니다. 왜 그런가? 이런 절망적인 순간에, 탄식이 나올 수밖에 없는 이 순간에 가장 아름다운 찬양이 나오는 것이고 가장 아름다운 신앙의 고백이 우리에게서 생겨나는 것이지요. 자, 오늘 본문인 시편 구십사 편이 탄식시입니다. 자, 일 절 말씀 우리 함께 읽습니다. 여호와여 복수하시는 하나님이여, 복수하시는 하나님이여, 빛을 비추어 주소서. 자, 시편 저자가 두 번이나 반복해서 복수하시는 하나님, 복수하시는 하나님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성경에서 반복된다라는 것은 강조하고 있다라고 하였잖아요. 자, 보통 우리가 생각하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또 오래 참고 기다려주시는 분, 선하신 하나님, 선한 목자와 같이 어리석은 양 같은 나를 끝까지 책임져 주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 이런 따뜻한 이미지가 우리 주님에게 있잖아요. 그런데 오늘 본문은 복수하시는 하나님, 그것도 두 번이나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왜 복수하시는 하나님이라고 말하는 것일까요? 일 절 뒷부분에 하나님이여 빛을 비추어 주소서, 지금 내 인생이 어둡다 라는 것입니다. 너무 힘들다는 거예요. 칠흑과 같이 깜깜한 내 인생이다. 도저히 살 수 없을 것 같고 이 절망의 늪에서 벗어날 수 없을 것 같은 위기에 빠져 있다라는 것이지요. 도대체 이 시인이 왜 이런 절망 가운데 있는 것인가? 누군가 나를 너무나 힘들게 해서 복수하고 싶다는 것이지요. 삼 절에 보니까 여호와여 악인이 언제까지, 악인이 언제까지 개가를 부르리까? 누군가 그 나쁜 인간이 나를 괴롭히면서 기뻐하며 노래 부르고 있다라는 거예요. 오 절에는 그 인간이 하나님의 백성인 나의 자존심을 다 무너뜨리고 물질적인 손해까지, 손해까지 끼치고 있다라는 것이지요. 내가 믿는 하나님은 지금 무시당하는 것 같아요. 칠 절에 네가 믿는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침묵하고 계시는 거 아니냐? 라고 나에게 말하는 것 같은데 그 질문에 도저히 대꾸조차 할 수 없는 상황이지요. 우리 성도님들도 때로는 하나님이 내 삶 가운데 침묵하고 계신다라고 생각될 때가 있지는 않으셨습니까? 도대체 뭐 하고 계시는지, 내 기도는 언제 들어주실지 너무 절박하고 답답함 가운데 살아가실 때가 많이 있으시잖아요. 이런 상황 속에서 오늘 본문의 시인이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복수해 주세요. 나는 아무런 힘이 없으니 주님이 대신 갚아주옵소서 간절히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주님을 믿는 우리가 하나님께 복수해달라고 기도해도 됩니까? 누군가를 저주하며 기도해도 되는 것입니까? 시편의 장르에 탄식시도 있고 저주시도 있다라고 하였지요. 대표적인 저주시 시편 오십팔 편 육 절에 하나님이여 그들의 입에서 이를 꺾으소서, 여호와여 젊은 사자의 어금니를 꺾어내시며. 무슨 이야기입니까? 하나님, 나를 힘들게 하는 저 인간 가다가 자빠져서 이빨 부러지게 해주세요. 넘어져서 고관절 나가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하는 거예요. 누가요? 다윗이. 그렇게 믿음 좋은 다윗이 이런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교회 다니는 사람이, 하나님 믿는 우리가 이런 기도해도 됩니까? 하나님 층간소음 때문에 내가 너무 고통받고 있는데 저 윗집에 사는 저 인간들 쫄딱 망해서 이사 나가게 해주세요. 이런 기도해도 되냐는 것입니다. 시편에 이런 말씀이 많이 있어요. 믿음 없어 보이잖아요. 어떻게 이런 말을 할 수 있는가? 믿음의 사람이라면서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인 다윗이 어떻게 누군가를 저주하며 이런 기도할 수 있는가? 믿는 사람이 용서하고 사랑해야 되잖아요. 원수까지 사랑하라 라고 주님이 말씀하셨는데 지금 다윗이, 우리가 알기로는 가장 하나님을 사랑했던 다윗이, 그렇게 믿음 좋은 다윗이 이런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왜 이런 기도를 해도 되는가? 보통 사람 같으면 나를 힘들게 하고 나에게 상처 주고 물질적인 손해를 끼치는 어떤 인간이 있다면 내 힘과 내 능력으로 복수해야지 생각합니다. 지금 당장 나에게 그런 힘이 없다 하더라도 복수의 칼날을 갈고 있는 것이지요. 그런 말도 있지요. 군자의 복수는 십 년이 지나도 늦지 않는다. 십 년이든 이십 년이든 내가 당한 망신, 내가 당한 수모 반드시 갚을 것이다. 절대 잊지 않고 지금은 내가 힘이 없지만 언젠가 힘을 키워서 반드시 갚을 것이다. 그것이 우리의 마음이잖아요. 하지만 오늘 본문의 시인은 내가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그 사람한테 직접 갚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맡기는 것입니다. 나의 원통함, 나의 억울함, 주님, 이 문제 주님이 해결해 주세요. 내가 직접 그 인간에게 똑같이 복수하지 않고 내가 주님께 기도할 뿐입니다. 라는 것이지요. 로마서 십이 장 십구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습니다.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니라. 신명기 삼십이 장의 말씀을 인용한 것인데 직접 복수하지 말고 하나님께 맡기라. 증오와 저주의 마음을 가지고 기도하라는 것이 아니고 나의 상한 마음, 누군가를 미워하는 그 마음까지 주님께 맡기는 것, 그것이 기도입니다. 그래서 다윗이 하나님 저 인간 이빨 부러뜨려 주세요 라고 했던 이 솔직한 기도를 주님이 기뻐하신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기도하실 때 너무 고상한 기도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전지전능하시고 온 우주를 창조하시며 하늘의 궁창을 가르시는 광휘의 주님이시여, 이 종의 심연 깊은 곳에서 나오는 탄식을 들어주옵소서. 주님, 이가 이 시간 예배하며 절제된 삶으로 예배하오니 예배 드리게 하심에 참으로 감읍할 따름이옵니다. 제가 예전에 미국에서 사역했을 때, 그때 사역했던 한인교회의 어느 장로님이 항상 이런 식으로 기도하셨어요. 대단하셔요. 어떻게 저런 어휘를 사용하실 수 있는가.
몇 주 전에 제가 이야기했지요. 가면 좀 쓰시라고요. 집사란 가면 좀 쓰고 권사란 가면을 좀 쓰고 다른 사람에게 대하라. 기분 나쁘다고 기분 나쁜 티 좀 내지 마시고, 뭐 나는 쿨해서 한번 화내고 뒤끝 없어. 하지만 나는 뒤끝 없지만 누군가는 상처받고 있으니까 제발 가면을 쓰고 말하고 행동 좀 하시라 라고 이야기했잖아요. 나의 죄성을 좀 숨기라고. 내가 집사 권사이니까 이 가면 속에 나의 더럽고 추악한 죄를 좀 숨기시라고. 그런데 그것은 나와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서 상처 주지 말라는 것이고, 우리 주님 앞에서는 가면 속에 숨어있는 나의 죄성을 결코 숨길 수 없잖아요. 주님 앞에 나아갈 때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솔직하게 있는 모습, 나의 감정, 화나고 짜증나면 솔직하게 기도해야 하는 것이 필요하다. 주님, 나 저 인간 때문에 너무 힘듭니다. 주님이 갚아주시고 나의 억울함을 하나님이 대신 복수해 주세요. 내가 직접 그 사람에게 복수하는 것이 아닙니다. 나의 말과 행동으로 그 사람과 직접 대하는 것이 아니에요. 지금 내가 힘이 없어서 어쩔 수 없지만 나중에 힘이 생기면 더 짓밟는 것이 아니고 주님께 맡기는 것입니다. 그렇게 주님 앞에 맡기면 어떻게 됩니까? 구 절에 귀를 지으신 이가 듣지 아니하시랴, 눈을 만드신 이가 보지 아니하시랴. 칠 절에서는 나를 힘들게 하는 인간들이 네가 믿는 하나님이 너를 지금 안 보고 계신다라고 하였는데, 여기 구 절에서는 하나님이 다 보고 계시고 다 듣고 계신다 말씀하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은 사랑의 눈으로 어느 때나 우리를 바라보시고 인자한 귀로서 나의 작은 신음소리까지 다 듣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을 믿게 되니까 내 생각이 전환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십이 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여호와여, 주로부터 징벌을 받으며 주의 법으로 교훈하심을 받는 자가 복이 있나니. 누군가 나를 너무나 힘들게 해서 주님 앞에 나와 호소하니까 믿음의 눈이 열려지게 되는 것입니다. 내 인생에 어려움이 찾아온 것이 도리어 축복이었구나 깨닫게 되는 것이지요. 나의 모든 삶이 주님의 은혜 안에 있다면 나의 닥쳐온 고난 역시 하나님이 나에게 허락하신 것이기 때문에 이 고난 역시 주님이 나를 위하여 예비하신 축복이구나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스왈드 챔버스라는 목사님이 고난은 변장하고 찾아오는 축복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지금 당장 고난 때문에 너무 힘들지만 이것이 곧 변하여 축복이 된다 라는 것이지요. 고난이 없다면 우리가 순수한 믿음을 갖지 못했을 것이고, 하나님의 징계가 없었다면 주님 앞에 나와 간절히 부르짖지도 않았을 것입니다. 그래서 십이 절에 징벌받는 것이, 내 인생에 어려움이 찾아온 것이 하나님의 축복이구나 깨닫게 되는 것이요. 그렇습니다. 때로는 주님이 내 삶 가운데 침묵하시는 것이, 내 삶 가운데 어려움이 찾아온 것이 나에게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그것을 깨닫게 되면 하나하나 주님 안에서 문제가 풀어지게 되는 것이고 우리 인생이 회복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십삼 절에 이런 사람에게는 환난의 날을 피하게 하사 악인을 위하여 구덩이를 팔 때까지 평안을 주시리이다. 결국 피할 구멍이 생기는 것이지요. 나는 몰랐지만 주님이 준비해 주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평안을 주시리로다. 내 마음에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평안이 찾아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십사 절에는 여호와께서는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시며 자기 소유를 외면하지 아니하시리로다. 나를 결코 버리지 않으시는 주님, 외면하지 않으시는 주님, 마침내 구원하시는 주님의 손길을 우리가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고 보면 십칠 절에 하나님이 도와주셔서 내가 여기까지 왔구나 깨닫는 것이에요. 십팔 절에도 힘들 땐 몰랐는데 주님이 인자한 손으로 나를 붙잡고 계셨구나. 내 믿음의 눈으로 주님을 보는 것이지요. 생각해 보니까 고난 중에도 주님의 은혜는 변함없이 나와 함께 하셨다라는 것을 깨닫는 것입니다. 그것을 깨달은 시인의 고백이 무엇입니까? 우리 마지막으로 이십이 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요새이시요 나의 하나님은 내가 피할 반석이시라. 역시 하나님밖에 없구나. 주님이 나를 지키시는 요새가 되시고 오직 주님만이 내가 피할 수 있고 내가 기댈 수 있고 내가 의지할 수 있는 반석이 되시는구나. 그렇습니다. 우리가 힘들면 힘들기 때문에 주님 앞에 나아가야 됩니다. 가식 떨지 말고 나 너무 힘들다고. 겉으로는 사람들 앞에서는 믿음 좋은 척했지만 그래도 주님 아시지요. 너무 답답합니다. 너무 힘듭니다. 때로는 미칠 것 같습니다. 하면 주님 앞에 그렇게 기도하시면 됩니다. 복수하시는 하나님, 기도하였던 것처럼 지금 나 너무 힘듭니다. 솔직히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시작되는 줄로 믿습니다. 다른 사람 원망하고 복수하고 싶을 때 내 힘으로 앙갚음하는 것이 아니에요. 어쩔 수 없어서 혼자 미워하는 마음 속으로 썩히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다윗은 왕이 되었어도 사람에게 갚지 않았어요. 하나님께 갚았습니다. 시므이가 다윗을 조롱하고 모욕했을 때, 그때 다윗은 왕이었는데 옆에 있던 부하가 저 인간 죽여버릴까요? 라고 했음에도 다윗이 그러지 말라 라고 하셨지요. 하나님이 아시기 때문에. 또 힘의 논리에 빠지면 나도 똑같은 사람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럼 또 누군가가 나에게 복수하는 거잖아요. 내 힘으로 복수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답답한 마음, 나의 분노까지 주님 앞에 가지고 나와서 기도로 맡기는 것, 그것이 믿음, 믿음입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나의 억울함과 고난 속에서도 여전히 나와 함께 하셨구나, 주님을 발견할 수 있는 것이고, 주님께 다 맡겨드리면 하나님이 해결해 주시고 내 삶의 문제, 내 삶의 기도 제목 하나 하나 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오직 주님만, 오직 주님만이 나의 힘이요, 나의 반석, 나의 요새 되시는 분임을 고백하며 나의 상한 마음, 나의 힘든 상황, 고통과 고난의 문제까지 주님 앞에 맡겨드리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솔직하면 됩니다. 주님 앞에 솔직히 나아가면 그때부터 하나님은 내 삶 가운데 역사하시고 놀라운 일을, 기적을 시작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그 주님을 붙잡고 믿음으로 이 한 주도 승리하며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